안녕하십니까. 4년 전에 이어 뜻깊은 이 자리에 회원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기호 2번 제17대 인천미술협회 지회장 후보 전운영입니다. 존경하는 인천미술협회 회원 여러분, 반석 위에 올린 인천미술협회를 도약하는 4년 후 성장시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인천미술협회에 많은 사업을 벌리며 성과를 만들었지만 시간에 쫓기어 결과물을 만들지 못한 사업도 있었으며 미술협회를 위한 실현 가능한 사업이지만 도전해보지 못한 사업도 있었습니다. 미술협회의 미래의 성장이냐 과거로의 희귀냐, 어떻게 미술계의 현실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며 협회 회원들의 원하는 당면과제를 해결할 것인가, 현실과 이상 사이 현실 가능한 실제적 도움은 어떤 것이 있을까 고민하고 또 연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원 여러분, 저를 앞으로 4년 맡겨주신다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전의 결과와 4년 이후에 제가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해서 미술협회의 안정되고 발전된 미술협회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기호 2번 부회장 후보 서예분과 이남례입니다. 인천코리아 아트 페스티벌전에 작가와 기업 메세나 연결하고 그리고 세계 최대 월드 아트 올림픽 개최 시 인천미술협회와 공동 추진하겠습니다. 서예문인화 국내 이전 활성화 및 건축물 미술 장식품의 선전 추진을 하겠습니다.
제17대 지회장 전운영 후보를 지지하는 부지회장 후보 명노선 인사드립니다. 지난 4년간 미술협회는 코로나 이후 후유증으로 어려운 재정 문제를 해결하였으며 전운영 회장님은 지혜롭게 4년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온 모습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보았습니다. 확실한 공약과 AI 시대에 앞서가는 추진력으로 전운영 후보와 인천미술협회를 이끌어 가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기호 2번 부회장 후보 수채화분과 안효숙입니다. 저희는 앞으로 4년 이런 일을 하겠습니다. 인천 작가의 성장을 위하여 지역 갤러리와 네트워크 활성화 및 구도심의 빈집과 폐교를 이용한 창작 공간 및 상설 전시장 활용을 하겠습니다. 또 인천시립미술관 완공을 위하여 기호 2번 전운영 후보가 위원으로 활동 중입니다. 더욱 추진력 있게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변화
함께하는 미협 하겠습니다.
전운영이